원의 가장 중요한 거는 뭐가 있어요? 중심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A, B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반지름이 나와요. 그럼 식을 구할 때 어떻게 구한다고요?
제곱.
앞쪽이 뭐예요?
X.
X고 뒤쪽이 뭐죠?
Y.
그래서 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X 빼기 A 이렇게 제곱 더하기 Y 빼기 뭐죠?
B.
B의 제곱은 다 제곱을 했잖아요. 그래서 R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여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요것만 아시면 돼요. 앞쪽이 X고 뒤쪽이 Y다. 그 다음에 반지름 정도만 아시면 이 문제는 풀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쵸? R의 제곱이죠? 반지름이죠. 이렇게 된다는 것만 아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를 봤더니 앞쪽이 뭐라고요?
X.
뒤쪽은요?
Y.
그럼 뭐가 된다고요? 기본 폼은 그래요. 반대부호로 쓰니까 이게 그냥 기본 답이에요. 여기까지 기본 답은 됐죠? 끝났어요. 반지름의 제곱인데 반지름을 이런 식으로 준다는 거죠. X축에 뭐 한다고요? 접한다. 그럼 X가 반지름일까요? Y가 반지름일까요?
Y.
반지름은 Y가 돼요. 서로 언급되지 않은 애가 반지름이 되죠. 그래서 Y가 반지름이니까 뭐예요?
1.
1의 제곱이 되겠죠. 답은 몇 번에 있어요?
1번.
1번에 있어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됐죠? 기본 폼은 이거예요. 아셨죠? 이거. 딱 이 폼이고, 그 다음에 답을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자, 2번을 봤어요. 2번도 기본 폼은 누구예요? 앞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X.
X라고 부르고요. 뒤쪽은요?
Y.
그러면 빼주는 거니까 뭐가 될까요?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빼주니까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R의 제곱이 되겠죠. 기본 폼은 그래요. 그러니까 답이 아닌 것들은 뭐 할 수 있어요? 지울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좀 재밌는 현상이 일어났네요. 반지름은 안 주고요. 원점이 몇이죠? 00이죠. 이거를 지나죠. 수학에서 지나면 여기 넣으셔야 돼요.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그러면 3의 제곱이 뭐예요?
9.
9고요. 2의 제곱은요?
4.
4가 9 더하기 4는 뭐죠?
13.
그래서 요거 대신에 뭐가 써 있어요?
13.
이렇게 딱 써 있으면 답이 된다는 거죠. 됐죠, 그쵸? 그래서 몇 번에 있어요?
3번.
3번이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별다른 건 없죠. 여기서 잠깐 반지름은 뭘까요?
13이 아니에요.
예.
반지름은 루트 13이에요.
예.
그것만 조금 기억해 놓으시면 시험 문제 한 번도 나온 적은 없지만 좀만 기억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됐죠? 그렇죠?
예.
다음 가도 되죠? 3번은 또 뭘까요? 기본 폼이에요. 기본 원의 방정식의 기본 폼은 앞쪽이 뭐다?
X.
X.
앞쪽에 x다. 이게 폼이에요, 폼. 이렇게. 그리고 뭐 해준다? 빼준다. 자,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x-2가 돼요. 부호가 바뀌죠. 여기는 빼주면 뭐가 될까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3이 되고, 여기는 반지름의 제곱이지요.
네.
반지름이 주어졌네요.
네.
감사.
9, 9.
이렇게 써주면 답이 되겠죠.
네.
그럼 몇 번에 있어요? 천천히 보셔야 돼요. 너무 급하게 보시면 안 돼요. 왜?
비슷비슷해.
숫자가 비슷비슷해요. 그렇죠? 그래서 막 헷갈려요. 그렇죠? 답은 둘 중에 하나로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9니까. 요 9를 보고 둘 중에 하나를 정리했어요. 빼기 2는 여기 있네요.
네.
답은 몇 번이 돼요? 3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3번.
이해가 되시죠?
네.
네. 앞쪽이 뭐예요? X.
X.
뒤쪽이요.
Y.
Y.
끝. 별다른 건 없어요. 앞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X.
X.
X. 뒤쪽을 뭐라고 불러요?
Y.
Y.
Y라고 부르죠.
네.
근데 지금 얘가 왜 중심이 뭐죠? 반대로 물었으니까 A, B가 중심이죠?
네.
중심이 이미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지요. 중심이 있지요.
네.
반지름은 뭘까요? X축과, 그럼 반지름은 Y예요.
네.
Y축과 반지름은 뭐가 돼요?
2.
2.
X가 돼요.
네.
어차피 뭐예요? 둘 다 똑같죠?
2, 2.
반지름은 몇이죠?
2.
1.
2가 됐죠. 그래서 2 더하기 2 더하기 2 하면 몇이에요?
6.
6이죠. 이거 4라고 쓰면 안 돼요.
네.
반지름의 제곱이 4지 반지름이 4는 아니에요. 무슨 뜻인지 아셨죠?
네.
그렇죠? 우리가 여기는 뭐라고 써요? 2의 제곱. 그래서 4라고 쓴다 그래서 여기 R이 4가 되는 건 아니에요. 반지름을 물었으니까 2가 돼요. 자, 다음 가도 되죠?
네.
앞쪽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X.
뒤쪽을요.
Y.
Y.
자, 이렇게 들어왔죠. 그 다음에 제곱을 하니까 뭐예요? 루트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답은 얘 아니면 얘예요. 그래서 2번 아니면 몇 번이죠? 4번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앞쪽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X.
X.
뒤쪽을요.
Y.
그럼 뭐라고 써요? x
마이너스 2.
Y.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y, 그 다음에 뭐죠?
마이너스 1.
1의 제곱은 r의 제곱인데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문제네요.
원점.
원점을 지나면 몇 컴마 몇을 넣는가?
0. 0.
0.
여기다 0 넣으면 몇이에요? 2, 2 뭐죠?
4.
여기다 0 넣으면 1, 1은?
1.
1.
그러면 뭐가 돼요? 5가 되죠.
5.
이런 식으로 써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답은 몇 번이죠?
2번.
답은 나오는 데는 지장이 없죠.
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요? 반지름은 뭐다? 루트 5예요.
그렇죠.
반지름은 뭐라고요?
그렇죠.
루트 5예요. 그렇죠? 무슨 뜻인지 아셨죠? 반지름을 물은 적은 한 번도 없지만 그래도 알고는 계시자고요. 자, 다음 봐도 되죠?
예.
앞쪽, 이거 뭐지? 앞쪽이 아닌데? 이거 뭐지? 만나는 개수를 물었죠? 자, 원은 봐세요.
두 개.
아무것도 없으면 뭐가 될까요? 중심이 0, 0죠? 그래서 중심이 0, 0인 원인데 반지름이 몇이에요? 4가 아니라 뭐죠? 2가 반지름이에요. 그래서 2가 되는 이런 원이 생길 것이다. 이런 얘기죠. 원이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있어요. 그쵸? 됐어요? 안 됐어요? 그 y는 equal x죠?
예.
Y는 equal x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쵸? 그럼 만나는 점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있지요? 답은 두 점이다. 잘 모르겠으면 무조건 뭐해? 두 점이에요.
두 점에서 만난다.
무조건 답은 두 개예요. 그쵸? 한 개는 계산이 너무 복잡하고 만나지 않는 것도 계산이 너무 복잡해요. 그쵸? 자, 잠깐 퀴즈. 이렇게 하면 태극기가 만들어지죠?
네.
태극기가 만들어지죠? 태극기가 이렇게 있을까요? 이렇게 있을까요?
밑에 거.
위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위에 거예요?
밑에 거.
밑에 거
밑에서부터 위로 가는 거지.
밑에 거 같다.
그럼 위에가 빨간색일까요? 아래가 빨간색일까요?
위에가 빨간색이죠.
네, 위에가 빨간색인 건 어떻게 하셨어요?
그거 맨날 바다.
이건 태양. 이건 태양이고, 맞죠? 네.
바다.
이건 태양이고, 맞죠?
아유, 잘하신다.
얘는 태양이고, 얘는 뭐예요? 얘는 바다, 파란색은 뭐예요? 바다죠? 바다니까 밑에가 파란색이죠. 이런 모양이에요.
언니 말이 맞네.
그렇죠. 태극기가 됩니다.
태극기 저렇게 생겼어요.
그렇죠?
저렇게 생겼잖아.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예.
자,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자, 다음 보시죠. 아, 반지름이 몇이죠?
좋은 2,
그러면 여기는 반지름의 제곱이 써줘야 되는 거예요. 맞죠?
네.
예,
그럼 요거는 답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걸 금방 눈치를 딱 채셨어요.
네.
요거죠. 앞쪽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X요.
X.
그러면 x 더하기 뭐죠? 1이죠?
예.
X 더하기 1이 몇 번에 있어요?
4번.
4번에 있죠.
4번.
2번도 있나 봐요. 근데 2번은 답이 아닌 걸 이미 알고 있었어요.
어.
그렇죠? 답은 4번이 되는 이런 문제가 되겠죠.
반대
네.
기본 폼은 똑같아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2번. 예.
앞에가 x, 뒤에가 y, 뺀 거 제곱 더하기 뺀 거의 제곱은 r의 제곱. 기본 폼은 이겁니다, 그냥.
자, 18번요. 기본 폼하고는 얘는 상관이 없네요. 뭘 물었어요?
네. 반지름.
반지름을.
반지름의 길이를 물었으니까 요 길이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잘 못 구하시겠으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요렇게 재보세요.
이렇게 해서 길이를 재요.
이렇게 이제 잘
<laughs> 요렇게.
1, 2, 3.
해요. 3.
아, 3이죠?
네.
그러니까 3이 답이 된 그런 문제가 되죠. 재보시면 돼요. 그렇죠? 고민하지 마시고요. 근데 오리지널은 어떻게 푸는 거예요? 뭐 곱하기 뭐가 8이죠?
4, 2.
4, 2, 8이고 얘가 음수죠?
예.
마이너스고 플러스가 되죠. 부호는 반대 부호로 쓰니까 여기가 몇이란 얘기예요?
4.
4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2군요.
2지요.
아이 창피해라. 마이너스 2라는 얘기군요. 그럼 몇일까요? 4 빼기 1하면요?
2.
3이 되죠. 4 빼기 1은 몇이에요?
2죠.
4 빼기 1이 3 아니에요?
2죠. 무슨
4 빼기 1이 이렇게 2예요.
1. 아, 2.
1. 자, 2라고 했어요? 아니요. 제가 2라고 그랬더니.
2라 했어요, 선생님.
알겠어요. 4 빼기 1은 3이죠. 그래서 반지름이 3이 됩니다.
아, 저기다 2라고 해놨어요.
근데 잘 모르시겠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거 재시면 돼요. 이게 종이도 B4예요, 크기가. 엄청 커요. 그렇죠? 그리고 그림도 아주 잘 보여요. 선명하고.
네.
글씨도 엄청 커요. 재보세요.
네.
원래 그 고3 애들 시험 볼 때도 있죠. 길이나 각도 잘 모르겠으면 재보라고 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그냥 대충 그리는 게 아니고 시험 문제는 항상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려지기 때문에 딱 길이의 비가 맞아요. 정확하게. 앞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X.
이건 X가 아닌데? 여기 안 가르쳐줬는데? 2, 뭐가 되죠? 0이 된다는 것만 구하시면 되겠네요. 앞쪽에 X고 뒤쪽이 누구예요?
Y.
그러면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0 Y죠. 그냥 Y의 제곱은 이렇게 나오겠네요.
예.
그래서 X 빼기 2의 제곱이 여기 있네요. 1번 아니면 몇 번이에요?
2번.
2번이에요. 근데 반지름이 뭐죠? 2죠? 그럼 2를 쓰는 게 아니라 뭘 써야 돼요?
4,
제곱을 써요.
제곱을 써야 돼요. 여기는 항상 반지름을 쓰는 게 아니고 반지름에 뭘 써요?
제곱.
5,
제곱을 쓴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겠네요. 답은 몇 번이에요?
2번.
2번.
2번이 됩니다. 2라 그러셔야 하고 제곱이라 그러셔야 됩니다. 됐죠? 그쵸?
네.
자, 다음 가도 되죠? 자, 10번요. 자, 10번도 똑같아요. 앞쪽이 뭐가 되고요?
X.
S,
앞쪽이 X가 되고 뒤쪽이 뭐가 돼요?
Y.
I,
Y가 되죠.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는 자 빼주면 뭐가 돼요?
2,
더하기 1이 아니라 뭐죠?
빼기 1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은 이렇게 생기겠죠. 그 다음에 무슨 축에 접하죠?
Y
y축에 접하면 y가 반지름이 아니라 누구죠?
X.
X가 반지름이 됩니다. 반대로 항상 2 뭐가 돼요?
4.
4가 되겠죠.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을 풀라고 그랬더니 얘는 뭐가 돼 있어요?
전개가 돼.
전개가 돼 있죠.
네.
그럼 고민하지 마세요. 이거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
X는 플러스죠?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1번, 2번을 지워요. 그럼 답은 몇 번일까요? 3번 아니면 4번이겠죠. 그래서 보는 거예요. 이 숫자만. 이 숫자만 다르잖아요. 4 더하기 1, 2는 뭐예요? 1은 4죠. 그럼 4가 없어지고 남은 숫자가 뭐가 남아요?
1만
1만 남죠. 그래서 1이 남은 걸 답으로 선택하면 되겠죠. 자, 3번, 4번 중에 1 남는 게 답이죠.
3번.
3번, 4번 중에 1이 남는 거. 여기 있네요. 답은 몇 번이에요? 3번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네.
별거는 없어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봐도 되죠? 자, 2019년도요. 2019년도는 이제 작년이니까 가장 많은 유형을 파악할 수 있어요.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앞쪽은 뭐라고요?
X.
뒤쪽은요?
Y.
자, 앞쪽을 X라고 부릅니다. 뒤쪽은 뭐라고 부른다고요?
Y.
그럼 X 빼기 2의 제곱이죠?
네.
요거 아니네요. X 빼기 2의 제곱. 아우, 좋아요. Y 빼기 2도 좋아요. 끝에 뭐라고 돼 있어요? 1이냐? 4냐죠? 자, X축에 접하면 X가 반지름이 아니라 뭐예요?
Y. Y.
Y가 반지름. 서로 반대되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답은 1이죠?
네.
답은 몇 번이에요?
3번.
자, 서로 절대 반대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네.
이게 대칭하고 똑같아요. 그죠? 서로 반대되는 거가 답이라는 거, 반대되는 걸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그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2019년도 2차는 뭐가 나왔을까요? 자, 똑같이 9번이죠. 항상 9번 문제 나와요. 요것도 봤더니 반지름은 1로 1로 또르륵 돼 있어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앞쪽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X.
뒤쪽을요.
Y.
그럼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뭐죠?
빼기
빼기 2의 제곱이 되고 1이 되겠죠.
예.
빼기 빼기 어디 있어요? 마3y.
4번에.
이렇게. 아, 이거 지금 나왔으면 다 맞췄을 건데.
너무 쉽게 나왔네.
예.
그렇죠? 반지름의 영향도 안 주고.
예.
그렇죠? 반지름 잘 기억하시고. 그렇다면 이번에는 접하는 거 말고, 이거 말고, 그럼 지나는 거가 나오려나? 그렇죠? 지나는 건 대입하시면 돼요.
예.
아셨죠? 별다른 거 없으니까. 자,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질문 있으세요?
그러니까 선생님, 이 원의 방정식이 지금 보니까 2차 부등식하고 완전제곱식 쓰는 게 같은데, 예, 원이라서 그런 거죠, 지금.
네? 네? 네, 같아요. 예, 지금 2차라서 그래요, 2차.
예, 2차 원하고 이걸 때문에 2차를 쓰기 때문에 그거하고 비슷한 게 나오는 거죠?
그쵸? 이게 완전 제곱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게 완전 제곱이죠.
예, 예.
그쵸? 완전 제곱이죠. 그래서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보니까 눈에 들어와서
그쵸? 원래 완전 제곱이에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지요, 뭐.
2000
자, 요걸 완전 제곱으로 푸는 방법이 이래요. 제가 다 풀어볼게요.
쉽게 나오네.
이거랑 이거만 풀어볼게요. 요거랑 요거 두 개만 풀어볼게요. 요거 푸는 방법은 x의 제곱. 3 더하기 3이 뭐죠?
6,
6x. 3, 3은 뭐죠?
9,
이렇게 풀려요. 이게 완전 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죠?
Y,
Y의 제곱. 2 더하기 2는요?
4,
4,
4y, 2, 2요?
4,
4,
이런 식으로 풀리죠. 그래서 아까 이렇게 풀어가지고 계산이 되는 게 있었죠.
예,
그렇죠? 풀어가지고 계산한 게 어디 있었어요? 여기 있었죠?
네.
1 없어지.
그렇죠? 어디 갔죠? 여기 있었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아까 이게 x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은 4 이렇게 돼 있었죠.
예,
저걸 풀려고 그러면 처음에 많이 고생하셨잖아요.
예,
지금도 풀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문제를 굳이 풀려고 노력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얘가 양수잖아요.
예,
그럼 x가 뜬금없이 음수가 나오진 않을 거잖아요. 이렇게.
예, 예,
맞죠? 그래서 답이 아니라는 걸 알았고, 그럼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똑같이 생겼잖아요.
예,
그래서 x는 양수, y는 음수. 그럼 마지막에 요거 숫자만 다르잖아요.
예, 4, 1,
2, 2 뭐에? 1, 1은 4죠? 요거 없어지고 나면 뭐가 남아요?
1만
그래서 이렇게 답을 3번이라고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예,
됐죠? 됐죠? 그리고 뭐 같은 말로 얘를 중심을 물어봐요. 그러면 딱 절반 쓰시면 돼요. 절반이 뭐죠?
2,
이거 마이너스 반대 부호를 써야 되니까. 이것도 중심이 뭐죠? 딱 1이죠?
1, 1, 예,
마이너스 1을 반대 보니까 1이죠? 그래서 얘가 중심이 돼요. 얘 같은 경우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 나중에 할 일이고, 시험 문제는 그런 건 나온 적이 없잖아요.
예.
유일하게 전개되는 게 한번 나왔는데 굳이 전개를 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서 구하셔도 된다는 거죠. 연습을 해보시고 질문 있으면 하세요.